네, 오늘의 사연은 자궁내막증이 20대 중반쯤에 있으셨고 수술도 하셨고 그 이후로 계속 관리를 하셨는데 이제 결혼을 하셔서 벌써 3년 정도 임신 준비를 했는데 임신이 잘 안 된다. 시험관을 하셔도 착상에서 매번 실패를 하기 때문에 많이 속상하신 상황이십니다. 현재 나이도 젊으신 것 같고 난소 기능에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했는데 예전에 그런 자궁내막증 때문에 임신이 되지 않을까라는 의문점을 갖고 질문해 주셨습니다. 자궁내막증은 사실은 자궁내막이 있어야 되는 조직이 아닌 다른 장기에 그런 자궁내막 조직들이 붙어 있는 것을 말하죠. 그런 자궁내막 조직들이 다양한 부위에서 여성의 호르몬에 반응을 하게 되는데 특히나 생리 시에는 생리통이 많이 심하게 되고 골반통까지 있게 되고 평소에는 성교통이 있을 수도 있으며 계속 누적이 되다 보면 난임의 큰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현재는 없다고 하지만 예전에 있었던 상황이라고 하면 사실은 이분의 자궁은 노폐물과 독소가 잘 쌓일 수 있는 환경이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한의원에 오시면 이런 과거력을 바탕으로 자궁 내에 독소와 노폐물을 배출하는 그런 치료를 하면서 임신에 적절한 자궁내막 상태를 만드는 것까지 진행을 하게 됩니다. 시험관을 하신다고 하니 착상에 있어서만 치료를 집중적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자궁내막증이 있었던 분들은 여성 호르몬의 반응이 많은 경우가 많아서 평소에 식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여성 호르몬은 우리가 요즘 문제시되는 환경 호르몬과도 관련이 있고, 그리고 요즘 많이 드시는 홍삼이라든지 석류즙 같은 것들도 이런 자궁내막증이 있었던 분들에게는 조금 조심스러울 수 있는 그런 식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은 내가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되고 어떤 치료를 받아야 되고 어떤 생활 환경에서 노력을 해야 되는지는 각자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한번 가까운 한의원에 가셔서 원장님과 상담을 제대로 한번 해보시도록 권해드립니다. 꼭 임신하시도록 바라봅니다. 네, 감사합니다.